안녕하세요, 알뷰입니다. 삼성이 메모리 시장에서 다시 한 번 더 앞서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삼성전자는 십 나노 공정의 십이 기가바이트 LPDDR5 모바일 디램을 세계 최초로 양산에 진입했습니다. 원래는 구월부터 차세대 LPDDR5 램이 양산될 것이라 예상되었는데 예상보다 이 개월 빠른 칠월에 양산을 성공했습니다. 갤럭시 폴드에 탑재되었던 엘피디디알 포엑스 십이 기가바이트를 양산한 지 오 개월 만에 엘피디디알 파이브의 양산이 시작된 겁니다. LPDDR5 모바일 디램은 기존의 엘피디디알 포엑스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빠른 오천오백 메가바이트 per sec의 데이터 처리 속도를 가졌으며 전력 소비 또한 삼십 퍼센트 더 낮아졌습니다. 최초로 적용되는 제품은 내년이 될 것이라 예상되는데 스냅드래곤 팔육오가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와 유에프에스 삼 점 영이 지원된다고 하니 이천이십 년에 출시되는 스마트폰에 LPDDR5 램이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. 갤럭시탭 에스식스의 공식 렌더링이 유출되었습니다. 전면 디스플레이부 디자인은 기존의 갤럭시탭 에스포나 갤럭시탭 에스파이브 이처럼 bezel-less 형태이며 특이한 점이라면 뒷판에 흠이 있습니다. 이 흠은 아이패드나 서피스북의 아이디어를 차용한 것으로 보입니다. 흠의 용도는 S펜을 부착하는 자리인 것으로 예상됩니다. 그리고 아쉽지만 여러분들이 실망할 만한 것도 있는데 렌더링에서 이어폰 잭 포트가 보이지 않습니다. 갤럭시탭 에스파이브 이에서 이어폰 잭 포트가 제외된 것처럼 갤럭시탭 에스식스에서도 이어폰 잭 포트를 없애는 것으로 결정 지은 것 같습니다. 갤럭시탭 에스파이브가 나오지 않았는데 왜 에스식스로 가느냐라는 질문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커뮤니티에서 잠깐 말했지만 갤럭시탭 에스파이브 이와 갤럭시탭 에스파이브가 동시에 발매되지 않으면서 에스파이브 이 출시 이후 에스파이브가 출시됐을 때 탭 에스파이브가 더 상위 제품이라는 느낌이 잘 들지 않거든요. 그래서 탭 에스식스로 바로 넘어가는 것으로 결정 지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LPDDR5 메모리 그리고 갤럭시탭 에스식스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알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